중국에 거주하는 개인이 뱀 사육을 통해 매년 수백만 달러를 벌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뱀의 겉껍질부터 살까지 각 구성 요소가 상당한 수익 창출에 크게 기여합니다. 그들은 어떻게 그것을 성취합니까? 댓글란에 숫자 하나를 남겨주시면 함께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중국에서는 뱀고기를 소비하는 것이 고급스러운 요리 경험으로 높이 평가되며 다양한 식당과 전통시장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뱀은 불에 굽는 방법, 뜨거운 팬에 기름과 양념을 넣어 볶는 방법, 감칠맛 나는 국물에 천천히 끓이는 방법, 그리고 푸짐한 국물에 주재료로 사용하는 방법까지 다양합니다. 이런 음식은 시골 지역뿐만 아니라 대도시에서도 사랑받는 음식입니다. 식용뱀을 사육하는 과정에는 뱀종을 선택하고 적절한 영양을 공급하는 것부터 세심한 수확 절차까지 세심하게 따라야 하는 일련의 단계가 포함됩니다. 뱀 사육은 뱀의 복지와 효율성을 보장하기 위해 특별히 고안된 정교한 방법론과 통제된 환경을 요구하는 고도로 전문화된 분야입니다. 주요 유형의 뱀은 주로 피부와 살을 위해 사육되며 둘 다 쉽게 소비될 수 있고 시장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건강이 좋고 번식력이 강한 뱀 품종을 선택하는 과정은 뱀 사육 시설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코브라, 쥐뱀, 독사 및 특정 유형의 무독성 뱀과 같은 종은 시장에서 높은 상업적 가치로 인해 번식 목적으로 자주 선택됩니다. 뱀 품종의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농장에서는 전반적인 건강, 번식 능력 및 뱀이 생산하는 고기의 품질을 향상시킬 목적으로 인공 번식 기술을 자주 사용합니다. 뱀 농장은 또한 그들이 제공하는 생활 조건이 뱀의 자연 환경을 밀접하게 모방하도록 보장해야 합니다. 뱀 서식지에서 온도는 일반적으로 화씨 82, 89도 범위 내에서 조절되는 반면 습도 수준은 60, 80% 사이로 다양합니다. 각 뱀종에는 특정 서식지 요구사항이 있으므로 농장에서는 번식할 뱀종을 선택하기 전에 철저한 조사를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뱀의 주요 영양 공급원은 일반적으로 곤충이나 새와 같은 작은 생물입니다. 뱀이 새를 먹을 때는 소화의 잠재적인 문제를 피하기 위해 먼저 깃털을 제거해야 합니다. 새는 귀중한 단백질 공급원이며 근육 발달을 지원하고 뱀의 전반적인 복지에 기여하는 필수 영양소를 공급합니다. 더욱이 바퀴벌레, 귀뚜라미, 메뚜기와 같은 곤충도 뱀의 영양 섭취에 중요한 기여를 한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이 존재들은 단백질과 필수 미네랄이 풍부하여 근육 성장을 돕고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킵니다. 농장에서 사육되는 뱀에게 먹이를 제공하는 비용은 뱀의 종, 크기, 먹는 먹이의 종류 등에 따라 보통 한 달에 $10에서 $20 사이입니다. 빠른 성장을 경험하고 좋은 건강을 유지하려면 뱀에게 정기적인 식사를 제공하고 적절한 식이 계획을 따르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뱀 사육 관행은 크게 두 가지 주요 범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피부를 위해 사육되는 뱀과 고기를 위해 사육되는 뱀입니다.
이 두 가지 품종의 육종은 재배 기간과 수확 목적에 따라 다릅니다. 가죽뱀을 사육하는 과정은 일반적으로 18개월에서 최대 2년에 걸쳐 진행됩니다. 이 뱀들은 일관되게 안정된 환경과 영양이 풍부한 식단으로 사육되어 최고의 피부를 보장하며 이를 명품 핸드백, 신발, 기타 다양한 고급 가죽 제품 제조에 활용합니다. 대조적으로 고기뱀은 일반적으로 12개월에서 18개월에 이르는 더 짧은 재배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 뱀은 그들이 섭취하는 음식의 결과로 급속한 성장을 경험합니다. 중국의 뱀 시장은 최근 몇 년 동안 식품 부문의 수요를 충족할 뿐만 아니라 가죽 제품 생산에 필수적인 자원을 제공하면서 크게 확장되었습니다. 뱀살은 광둥성, 푸젠성, 장수성 등 남부 지역의 미식 특산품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유명한 뱀수프, 지글지글 끓는 뱀볶음, 육즙이 풍부한 뱀구이 등 다양하고 맛있는 요리법으로 전문적으로 뱀을 요리합니다. 이러한 요리는 뛰어난 영양가를 지닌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에너지 수준과 전반적인 웰빙을 향상시키는 데 있어 치유력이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뱀고기는 종종 진미로 간주되며 문화축제, 가족 모임, 이국적인 요리를 전문으로 하는 식당 등 특별한 행사에서 자주 즐깁니다. 특정 지역에서는 뱀고기를 섭취하면 혈액순환 개선과 활력 증가 등 건강상의 이점이 있다고 믿어 전통치료법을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요리가 되었습니다. 일부 레스토랑에서는 뱀을 주재료로 하는 정교한 코스 요리를 준비하여 다양한 요리 스타일의 다양성을 보여줍니다. 뱀 가죽은 요리에서의 역할 외에도 중국, 특히 럭셔리 패션 산업에서 엄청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뱀 가죽의 독특한 패턴과 내구성으로 인해 핸드백, 벨트, 신발, 재킷 및 기타 고급 가죽 제품을 포함한 고급 액세서리 제작에 매우 바람직합니다. 이들 제품은 특히 소비자들이 이색적이고 고급스러운 패션 아이템을 찾는 베이징, 상하이 등 주요 대도시 지역에서 인기가 높습니다. 국제적인 명품 브랜드들도 그들의 컬렉션에 뱀 가죽을 포함시켜 이 독특한 소재에 대한 수요가 더욱 증가하고 있습니다. 업계 추산에 따르면 중국 뱀가죽 부문은 연간 약 10억 달러의 매출을 올리고 있다. 이 산업은 국가 경제에 크게 기여할 뿐만 아니라 농업, 가공, 제조업 분야에서 수천 명의 근로자에게 고용 기회를 제공합니다. 원자재를 세심하게 다루는 것부터 고품질 제품을 생산하는 데 필요한 세심한 장인 정신에 이르기까지 뱀 가죽 무역은 농촌 및 산업 지역의 많은 사람들의 생계에서 중요한 부분으로 남아 있습니다.
요리의 특산품이든 패션의 표현이든 뱀은 중국 문화와 상업에서 계속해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어떻습니까? 뱀을 생각하면 불안합니까? 아니면 뱀의 독특한 매력에 매료됩니까? 위협적이라고 생각되면 아래 댓글에 숫자 2를 입력하세요. 관심이 있으시면 이 놀라운 생물에 대해 가장 관심이 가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이것으로 매혹적인 뱀의 세계로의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놀라운 적응력과 독특한 사냥 기술부터 생태계 및 인간 문화에서의 역할에 이르기까지 이 파충류는 진정으로 자연에서 가장 흥미로운 생물 중 일부입니다. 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은 그들에게 매료되었습니까? 아니면 척추의 전율을 보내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을 켜서 저희의 다음 모험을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